할렐루야. 여기는 지금 다카입니다. 다카 시내인데, 아, what is it?
Dhaka.
어? No, no, no.
Dhaka.
This car name. This car name.
Car name C N G.
C N G.
Yeah, C N G.
아, 이것은 씨엔지라고 하는 자그마한 차인데, 어, 이렇게 뭐라고 할까, <laughs> 철조망으로 아주 뭐 강도들이 예, 공격하지 못하게 뭐 잘 만들었다고 해야 되겠죠? 네, 그렇습니다. 참 신기한 건 이 남부아시아 현장은 이렇듯이 굉장히 아, 혼잡하고 무질서한데도 불구하고 사고가 거의 없어요. 그게 굉장히 신기한 일입니다. 네, 참 서로들 심리를 잘 분석하면서 무질서 속에도 질서가 잡혀있는 모습들을 잘 보게 됩니다. 할렐루야! <laughs>